두 명 구합니다. 두 명. 시청자 두 명. 빙레기 버스 태워줄 뿐이 아니라 버스라니요. 제가 태워주는 거예요. 흔들리는 버스. 빙결의 레이오스 이거 맞죠?
네.
좋아. 와, 처음 해본다. 와, 지금 웃고 있는데 나중에 울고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 별거 아니게 생겼네. 랄랄랄라야! 왔다, 왔다. 나 죽는다. 안 돼, 아멘. 아멘이셔. 신이 있다면 나를 제발 저를 페이스. 네, 뒤돌아서 또 뱉는다. 침 뱉는다. 또 침 뱉는다. 얼음침 뱉는다. 얼음침. 백 퍼센트다 이거. 아! 얼음침 받았어요. 괜찮아요. 저 죽지 않아요. 저는, 전 살아요. 왜냐? 바드가 있기 때문에. 어? 뭐야! 오메, 오메. 오메, 오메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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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나. 오메, 오메, 남사스러워라. 우리 한 번도 안 죽었다. 하드님이 보아사 우리 바드 만세. 엘씨는 쓰지도 못하겠. 바드의 힐이 나를 지킬 것이니.
또 쓸게요.
네.
어,
힐이 약하다고요? 그럴 리가. 좋아. 과연 뭐가 나올지?
안 나와.
두근두근.